아, 언니 얼굴 안 나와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얼굴이 아니라 지금 너무 어수선해.
걱정하지 마세요. 언니 얼굴 나와 앉으면 일어나.
아니 아니 가만있어 봐 여기.
어서 오세요. 프리티우먼입니다. 어, 이미 시작됐어요.
아니.
앉지 마요.
아, 안 되는데.
언니 머리통 나온다.
아, 알았어.
<laughs> 머리통이래. <laughs> 아, 무식해.
우리 우리는 괜찮아요.
<laughs> 어, 괜찮아. 자, 익숙해서 괜찮아.
<laughs> 익숙해요.
어.
우리는.
<laughs> 자, 아유, 우리 언니 지금 뭐 한대? 오메 오메 세상에 이거 레드탄 레드탄 입꼬지 해놓은 거 좀 보소. 환장하겠네. 이거 뭐요? 언니 좀 들어볼게요. 야, 여기다가요. 팔월 구일 날 잎꽂이 했다고. 세상에 이십삼 년 팔월 구일 여름에 잎꽂이 해놨는데 던져놨는데 훅 한 애가 나하고 이만해졌네요. 우리 고객님들 생각해보세요. 지금 십이월 말일이래요. 근데 말일 돼 가는데 오메야, 얘 팔월에 잎꽂이 던져놓은 애가 지금 이만큼 컸습니다. 예, 얼굴 하나를 <laughs> 만들려면은 우리 농사 짓는 사람들 진짜 고생하신다. 난 이거 잎꽂이 안 해. <laughs> 언니, 어, 죄송합니다. 어, <laughs> 저는 왜 이렇게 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한데, 어, 우리 언니 잎꽂이 진짜 잘한다.
여기 잎꽂이 많아요.
여기 또 희한한 언니 하나 또 있네.
여기.
우리 그 매니아 언니. <laughs> 와, 어, 원래 매니아님들이 잎꽂이 잘 안 하거든요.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희한하다고 하는 거예요. 야, 이 언니 또 희한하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름 다 적어놨죠? 여기 비바주 뭐야 얘. 어머, 비바주. 어머 언니 막 희한한 애들 뭐 라일락도 잇꽂이에요 언니?
네.
이 라일락이죠 지금 요 던져놓은 애 얘는.
요, 요 큰 애가 저기 있잖아요.
<gasps> 오, 알아요 언니. 라일락을 몰라서 묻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흔한 애도 하는구나.
음, 흔한 애도 해요, 저는.
그러니까 대박일세 우리 언니.
어, 저는 생명이 하나가 다 아까워요.
어, 그러니까 야, 대박일세. 이렇게 이렇게 키워요. 지금 보면은 얘는 뭐야, 흑계대인데. 오, 흑계대도 예쁘게 진짜 토분에다가 어머 아기자기도 해라. 이게 매니아지. 진짜 매니아지. 어, 매니아입니다. 왜냐면 어, 나는 요런 아이 생명 하나도 아까워하면서 이러고 있지요. 정말 매니아님이세요. 어, 식물 사랑하는. 자, 우리 민키 언니예요. 자, 우리 민키 언니. 어, 나, 나도 반대예요. 저기 저 클로이 언니 나도 반대야. 나도 휙 던져버려. 휙 잘라버려. <laughs> 나도 <laughs> 나도 그래요. 어, 근데 여기 진정한 매니아님 있으시네요. 여기 수련 보세요. 어, 언니 이거는 호, 설마 잇꽂이 아니죠?
네, 그건 아니고 아픈 아이를 꽂아놨더니 저기 커.
어. 아, 아프나 이렇게 꽂아놨는데 살았대요. 너무 이쁘다. 아우, 예뻐, 예뻐, 예뻐. 세상에. 요 토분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토분. 아, 예뻐. 요렇게 아픈 아이 꽂아서, 아니, 이제 본, 본 저기를 봐야지. 우리 언니 어떻게 키우시는지 봐야 되는데, 지금 잇꽂이가 너무 신기방기해서, 아예 희한하게 잇꽂이라네. 그러고 매니아님들 잇꽂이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잇꽂이를 많이 꽂아놨네. 그래갖고 너무, 어머, 여기 루비 목걸이, 야, 여기 루비 목걸이 꽃 폈어요. 우리 고객님들 꽃핀 것 좀 구경하세요. 너무 이쁘다. 지금 꽃이 이렇게 해요. 요 노란색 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죠. 아우, 내 손이 조금만 이뻤으면 얼마나 좋을까. 자, 요렇게. 아, 예쁘다. 세상에. 제가 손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너무 이쁩니다. 음, 예뻐, 예뻐, 예뻐.
요즘 또 그 모건뷰티도 그렇고 요즘 웬만한 애들이 자 봄에 한 번씩 폈는데 지금 꽃이 또 피고 있거든요. 막 몽우리 지고 막 했어 지금. 저희 집에는요, 베란다 문을 확 열면은요, 그 아이 그 세레시스금 그 아이 꽃이 얼마나 예쁘게 폈는지 향기가요 너무 좋아요. 저희 베란다는. 아우, 그 딱 네 송이 폈는데 그러더라고요. 근데 꽃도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금 엄청 오래 가고 있습니다. 어머, 슈가베이비를 세상에 요렇게, 야, 슈가베이비 요렇게 키웠어요. 아우, 너무 예쁘다. 우리 언니 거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 란다자리분에다 요렇게 심었는데, 아유, 우리 언니들도 나 따라서 아주 그냥 나 따라서가 아니지. 우리 언니들도 아주 잘 키우십니다. 이렇게 막 그냥 뭐랄까 넘치는 수영에 마디바 여기다 꾸역꾸역 집어넣는 것 좀 보소. 세상에 이 언니 나보다 더하네. 음, 라피네 루즈 봐요. 우리 고객님들이 라피네 루즈 너무너무 예쁘죠. 이 라피네 루즈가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 아이하고 좀 많이 닮았더라고요. 그, 에, 리디아, 리디아라는 하고 많이 닮았는데 리디아는 입장이 조금 길고 광택이 좀 있으면서 얘는 또 약간의 분감이 있고 또 걔하고는 살짝 다름이 있는데 생김새가 비슷해갖고 제가 어저께 조금 헷갈렸거든요. 농장에서요. 근데 얘 참 이쁘네. 야, 라피네 루즈. 이 언니는 라피네 루즈가 있네. 저는 없습니다. 제 것까지 다 파갖고 우리 고객님이 사갖고 가셨어요. 그래갖고 없어요. 아, 예쁘다. 이렇게 읍내분에다 둘이 나란히 이렇게 마디바고 심어놨는데 너무 이쁘네요. 어머, 여기 고냥이하고 강아지 있다. 요거는 프리티제이 공방분 사장님 화분인데요. 고냥이하고 강아지. 아우, 예쁩니다. 언니 강아지 키우나?
키웠는데 안 키워요.
어, 고냥이 키우나?
아니요.
아니요, 아무것도 안 키운대요.
안 키우는 사장님 거, 사장님 거 보고 너무나 탐나서.
<laughs> 어, 음, 어, 예쁘다. 그리고 여기 지금 까멜리아 제가 제 쇼츠 영상에서도 짧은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이 까멜리아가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 있는 데서 무슨 계절금 나오듯이 이렇게 새까맣게 까망까망해지면서 이렇게 요즘 이뻐지고 있더라고요. 까멜리아가 정말 예쁜 계절, 요즘 예뻐지는 계절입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까멜리아, 앨리스 뭐 요런 아이들 어, 한번 배반의 장미 같은 아이들, 헤라 같은 아이들 한번 요즘 내 베란다 아이들은 어떤 얼굴을 하고 있나 한번 보세요. 엄청 이쁘게 하고 있지요. 요즘 까망까망한 이쁩니다. 자, 우리 언니 지금 바빠요. 막 물 애들 막 요렇게 저면에서 주고 있고, 날이 요즘 참 좋습니다. 지금 우리 하우스 온도가 십칠 도예요. 여기 우리 언니 거 보면은 지금 여기 온도계 갖다 놓으셨는데요. 여기 온도계 보시면 온도계 요렇게 습도는 사십사 퍼센트고요. 습도도 너무 좋습니다. 자, 여름에, 겨울에는요 습도 육십 퍼센트 유지하면 진짜 좋은 습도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요, 어머 여기 신기한 거 또 있네. 이 언니 이거 뭐요 세상에. 야, 언니 이거 이꼬지예요?
이 꼬지. 네.
진짜?
어.
이야, 이 천대전송.
이 꼬지는 다 뜯고 얘가 정, 이제 제대로 크는 애들이야.
아, 진짜?
네.
어, 대박일세. 어머, 희한하네. 어머, 신기하네. 여기 오니까 참 신기하네. 우리 오늘 <laughs> 자, <laughs> 여기 조한 다니엘 보세요. 우리 고객님들 조한 다니엘 너무 예쁘게 키워놓으셨습니다. 예쁘고요. 여기 화이트 길바는 뭐 말해서 뭐해, 정말 얘는 미스 코리아예요. 그리고 여기 페리도트, 페리도트 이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라오치스, 라오치스도 이쁘면서 우리 언니 지금 휴밀리스, 언니 휴밀리스 얘는 물 언제 줄 거예요?
줬어요.
아, 줬어요?
네.
언제 줬어요?
어, 지난주 줬는데, 예.
어, 얘는 언니 얘야말로 저면시켜서 좀 먹여야 되겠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음, 얘는 휴밀리스가 이래요. 그냥 이렇게 한번 찌글찌글 하다가도 한번 정신 차려서 빵 터지면은요, 이 아이 같은 경우 그냥 땡땡하니 그걸 유지하고 있는데 이 활착하는 속도가 조금 더디다 보니까 이 아이가 조금 쭈글쭈글한 게 이게 살이 빠지는 과정이 조금 길어요. 그러니까 휴밀리스는 조금 어, 뿌리 활착하는 과정에서 이게 살이 빠져 있는 과정이 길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와, 그리고 요거 어, 띠아모. 우리 고객님들 제가 띠아모 어, 분갈이 영상 찍어놓은 거 있거든요. 제 띠아모는 띠아모도 아니네. 진짜 예쁘네. 이 언니가 먼저 심었을 거예요, 저보다요. 근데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수다쟁이 화분에다가 둘이 세트로, 요게 오만 원짜리 이 화분 사이즈 넉넉한 사이즈, 완전 좋은 사이즈거든요. 근데 여기다 휴밀리스 대품을 심어 놓으셨네요. 정말 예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유미 공방분 두 개, 요거 우리 언니가 하셨어요. 요거 하셨는데 요거 진짜 찾는 분 많았었는데 이 언니가 제일 먼저 집어가셨습니다. 근데 여기 양이, 양이, 어머 양이 양 너무 이쁘네. 양이양 요 부케처럼 모양새 이쁘죠. 우리 집에도 이 아이 순둥순둥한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제가 지금 우리 베란다에 있는데 자꾸 눈이 가면서 쳐다보게 되는데 어 색깔은 이 언니가 키핑장에 있는데 이 언니보다 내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언니. 내가 화분이 더 작나? 제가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색깔이 더 이쁜 것 같아. 제가 이 화분보다 더 작은 화분을 넣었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색깔이 조금 더 베란다인데도 이쁜 것 같고요. 여기 언니도 넘치는 수영에다가 요 나나오쿠미니하고, 아니 저를 쫓아다니면서 얘하고 짝꿍을 뭘 심을까요 하길래 알아서 심어요 그랬더니 라나양을 심어놨네. 너무 이쁘네요. 요 라나오쿠미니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아이 나나오쿠미니도 색감이 들어오면요 완전 빙고한 색에 정말 요 화이트 길바 같은 요런 색감 있죠? 색감 요런 색감을 내주면서 이 아이가 그런 색감으로 뒤집어 씁니다. 너무 이뻐요. 그러면서 손톱 끝이, 손톱이라는 아이는 없어요. 손톱은 없는데 뭐 볼터치 여기 우리 연지곤지 찍듯이 요렇게 어, 이쁘지요? 분홍색 점을 하나씩 찍고 있는 아이들이 아우 예뻐요. 우리 고객님들 요렇게 심으세요. 우리 고객, 우리 언니가 지금 완전히 그 뭐라 할까, 어, 제, 제 거, 제 분갈이 지금 하는 거 그거하고 비슷하게 식재를 해 놓으셨네. 너무 예쁩니다. 여기 핑크 스팟 보세요.
깔아야 되네. 사장님 깔아.
<laughs> 핑크 스팟도 지금 여기 만 원짜리 화분이거든요. 이거 이 만 원짜리 설화분인데 여기다 요렇게 넣어 놓으셨어요. 언니 조금 만질게요. 자, 여기다가 어이구야 세상에 화분 테두리 안 보여.
네.
우리 고객님들 보세요. 이게 얼마나 작은지 아세요? 제 손을 보시면요, 제 손에 요렇게 지금 제가 손에 이렇게 쥐고 있잖아요.
야, 여기다 빵 터지게 심어놨는데 너무 이쁩니다. 요렇게 심어놓으면 색감도 빨리 들고, 어, 물 주는 시기는 조금 빨라지고 분갈이 시기가 빨라질 수 있, 있지만 그거 잘 캐치를 하시면요, 우리 아이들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요 미니 설화분입니다. 근데 미니 설화분 지금 없어서요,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지금 제가 계속 품절 문자 날리고 있는데요, 다음에 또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우리 고객님들께 정중히 사과를 드리고 있지요. 아니, 수량도 얼마 없으면서, 수량 얼마 없는 게 아니에요. 수량 이번에는 진짜 많이 들어왔었어요. 근데 그냥 순식간에 한 삼, 사십 분 만에 훌러덩 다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없는 거예요. 우리 언니 바쁘다. 지금 언니 이건 까라솔이죠?
네.
예, 까라솔도 지금 물 저면으로 해서 이렇게 주시고 계신데, 까라솔 이거 엄청 묵은 아이네요. 와, 예쁘다. 요렇게 우리 고객님들 까라솔이 이렇게 묵으면은요, 요렇게 나무처럼 됩니다. 진짜 예쁘죠? 그러면서 이렇게 색감이 요렇게 어, 약간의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테두리가, 어, 이 아이들이 서로, 어, 이 참견을 해요. 옆에 있는 아이를 입장을 참견을 해서 요게 약간의 상처가 나고 그럴 수는 있는데요. 어, 색깔 자체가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나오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이 까라솔도 노란색과 핑크색이 조화로워서 엄청 예쁜 아이거든요. 근데 이거 자연군생이네요. 나무처럼 요렇게 키우니까 적심 자국도 없고 정말 예쁘네. 아우, 너무 예쁘다. 어머, 우리 언니 여기다 휘멜리스 담가놨어. 빨리 됐네. 겁나 빨라. 아유, 아기자기해, 아기자기해. 너무 예쁘다. 이거 당나귀야? 당나귀?
장난.
당나귀. 어머, 이 아이가 우리 고객님들 저 이 아이 얼어 죽였어요. 이게 아, 아틀란티스 이 아이는 원래 월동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아이가 그 완전히 글쎄요, 지금은 얼어 죽인 것 같지는 않고 봄 되면 알 것 같은데, 일단은 죽었다가 봄 되면 그 뿌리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 바위솔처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조금 더 지켜볼 건데요. 어, 우리 언니 거는 지금 아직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쟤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화분 바깥에 나가보니까.
요게 요게 적심해 놓은 거예요. 잘라서.
와, 언니 미쳤나 봐.
요거 잘라갖고 적심해 놓은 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언니, 아, 확실히 적심하니까 언니 이게 올금이 많이 나오는구나.
예. 예.
야, 우리 고객님들 얘가 얘래요. 지금 얘를 적심을 여기 옆에 잘랐지요?
음.
지금 잘랐는데 나도 적심한데 앞에서 <laughs> 잘랐는데 여기다 이렇게 꽂았는데 이렇게. 어머, 너무 예뻐 언니.
이뻐요?
야, 대박이다 언니. 진짜 잘 키운다. 아, 이 언니, 이 언니 또 저기 희한하네. <laughs> 아, 얘 또 희한하네. 아니, 여기 보면은 진짜 여기 얘 다 이꼬지래요.
이게 다 이꼬지 애들이에요.
어머나, 어, 신기하다. 이 언니 완전 생초보 아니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생초보 아니에요.
예.
좀 오래 되셨어요. 집에서 한참 키우셨거든요. 근데 아니, 생초보 아닌데 이 꼬지가 너무 많길래. 근데 다육이 진짜 식물 사랑하나 봐. 어머, 나는 뭐 하고 있지? 나는 막 갖다 버리는데 잎 싹 갖다 두들겨 버리고 그러는데, 어머, 언니 줘야 되겠다 모아서. <laughs> 진짜 아, 너무 예쁘다. 요렇게 다 써놨어요. 어머 세상에, 뭔 살아. 이 해리와슨인가 봐. 이거 다 모아놨어. 해리와슨도 우리 고객님들 그 러블리 로즈만큼 엄청나게 잎꽂이 잘 되는 애예요. 그리고 여기 펜덴스 보실래요? 펜덴스 이렇게 이런 거 좋아하는구만. 보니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막 요런 거 요런 막 주렁주렁한 거 좋아하는구만. 녹용 같은 거 이런 거.
그건 이제 포인트로 하려고 심어놓은 거예요.
그니까 어머 세상에, 난 또 언니, 나는 얘가 얼마나 웃기게 진상으로 돼 있는데 언니 진짜 예쁘다.
예.
이거는 리틀잼은요, 우리 고객님들 물을 조금 잘 챙겨 주셔야 돼요. 저처럼 물 많이 말리시는 분들은요.
음, 아니요, keeping 와서 예뻐진 거예요.
아, 그래 언니?
계속 물 주고 여기 keeping은 다 예뻐진 거야.
언니 얘는 계속 예뻤을 것 같은데.
아니, 집에서는 완전 웃자랐는데 여기가 다 젖이잖아요.
<laughs> 아 진짜?
예, 그래갖고 지금 옆으로 막 내려오고.
이게 웃자랐던 애예요?
예, 근데 이렇게 막 색깔도 예쁘게 들고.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예뻐요. 세상에 리틀잼이.
어, keeping 오니까 다 예뻐진 거야.
어, keeping 오니까 다 예뻐진대요.
맞아요.
어머, 어제 이뻐지긴 한데 언니 나도 베란다 있거든? 근데 베란다에서 진짜 예뻐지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요, 막 그냥 넘치게 심는데 키핑장은 조금 여유 있게 심어도 괜찮잖아요 언니.
그치, 그치.
그게 조금, 야 근데 이런 거 좋아해. 백봉국이 뭐 봉국씨 여기 있네. 우리 봉국씨. 어머, 이 봉국씨 꽃피면 진짜 예쁩니다. 이 백봉국 진짜 꽃피면은요, 우리 근데 얘가 그 벽어연 있죠. 벽어연이랑 그런 아이들하고 꽃이 똑같은 꽃이 펴요. 근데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제 이 봉국씨, 봉국씨 꽃피면 제가 그래요. 항상. 저는 진짜 묵은 아이가 있어요. 이 봉국씨가 엄청나게 묵었는데요. 이 봉국씨 꽃피면 제가 봉국씨 꽃폈어? 제가 그러거든요. 근데 진짜 예쁘네. 어, 이 아이 꽃피면은 막 이, 이 마디마디에서 진짜 꽃이 나오는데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제가 이 아이도 사랑합니다. 근데 우리 언니 꽃, 꽃, 꽃 좋아하나 봐. 이, 이 아이도 그렇고.
네, 꽃 좋아해요.
그죠?
네.
꽃 예쁘게 피는 애들 다 갖고 있네. 지금 보니까.
꽃 좋아해요.
그래야 꽃 좋아하네. 여기 루비 목걸이 봐. 아, 언니 꽃목걸이 다 맺었네. 세상에. 그때 이거 심는다고 언니가 나한테 어디다 심, 어, 어디다 심을까 하더니 화분 이거 괜찮, 어, 괜찮네.
네. 엄청, 엄청 많이 컸어요. 응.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럼 이 화분 좋은 화분이야.
딱 좋아요, 아주.
이거 언니 내 바구니 들었을 때 산 거예요? 어때 산 거예요? 그냥 따로 산 거예요?
아니요, 중고로 산 거예요. 이것도, 이거.
그러니까 중고.
응, 응, 맞아요.
맞아, 중고 화분.
맞아요.
내가 이거 중고 화분에 팔았던 거야.
예, 예. 네, 네, 맞아요. 두 개.
<gasps> 야, 이거 인어인가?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아, 요술 거.
예전, 예술 것도 그리고 여기 와갖고 수- 했는데 너무 예뻐졌어요.
이게 얘도 꽃이 이쁘거든. 노란색 민들레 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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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합숙해놓은
아우, 언니 진짜 꽃 좋아하는구나.
이게 또 적심.
<gasps> 언니, 언니 프리티 갖고 있구나. 난 프리티가 없거든.
음, 적심한 거예요. 예, 예.
그니까요. 신기하다. 프리티 우먼은 프리티가 없고 우리 매니아님 프리티가 있어요.
응.
<laughs> 우리 프리티 다육이 이 프리티거든. 이 프리티예요.
음, 아, 그래요?
어, 예. 얘 이름이 좋아서 나는, 그리고 강해서 얘가 강해요.
음, 예뻐요.
아, 이쁘다.
강하고 예쁘고.
세상에 우리 고객님들 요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 언니가. 어, 이렇게 항아리 단지에다가 요렇게 해서 물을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단지 같은 요런 화분에다가 여기다 이제 흙 채운 데다 요, 요런 것도 이꼬지 다 던져놓은 거 보세요.
음, 음.
이야, 묘하다. 생각할수록 묘하네. <laughs> 자, <laughs> 자, 아, 우리 언니 대단하다. 우리 언니, 아, 존경해야지.
음, 네.
야, 네.
존경해 주세요.
어, 네.
하면서.
어머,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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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스 뭐야 언니 얘, 얘 뭐야 얘.
포토시나.
어, 포토시나.
음.
언니야 내 거하고 다르게 생겨갖고 내 거는 떼굴떼굴 그 멕시코 저기 로즈 같이 생겼는데 얘는 웃기게 생겼네.
아, 그래요? 포토시나. 아, 네네. 웃겨.
얘.
<laughs> 사장님이 다 구매한 거예요.
그래, 근데 얘는 진짜 웃기게 생겼네.
<laughs>
얘, 얘도 엄청 묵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언니. 짤뚱해져서 못 알아보잖아 지금.
아, 그런 거예요? 음, 그렇구나.
너무 이쁘다. 어머 웃기다. 진짜 예쁘다. 아 예뻐. 얘가 아마 포토시나 묵은 거 팔았을 때 그때 샀나 보다 언니.
음, 네.
너무 예쁘네.
이거 다 이꼬잖아, 아이들이에요, 다.
얘 얘도 이꼬지예요 언니?
네.
음, 이 언니는 이꼬지 전문가네. 이야, 여기 지금 서라분에 우리 고객님들 보시면은 지금 언니 거 자꾸 만지면 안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 이게 호리병이에요. 우리 박 실장은 그때 그 파피스 로즈를 여기다 심었잖아요. 파피스 파피스 맞을 거예요. 그거 심었어요. 철화를 심었어요. 근데 우리 언니는 이렇게 캔디케인금이랑 요거 미니벨금 심어놨는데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자, 요렇게 요런 아이들, 자, 같은 성질이에요. 이 두 아이는 같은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딱 반그늘에 딱 틀림없이 가야 되는 애들, 습도에 굉장히 약한 아이가 이 두 아이거든요. 진상진상 내가 맨날 여름 되면 얘네들 손가락질하면서 야! 그러고 <laughs> 얘네들한테 막 그, 그 애들한테 뭐라 하듯이 야! 너 뭐 하고 있어? 제가 막 그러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딱 그 두 아이 중에 대표주자예요. 근데 지금은 자, 햇빛을 마음껏 봐야 되니까 여기 지금 햇빛이 완전히 좋은 곳에 두었고요. 지금 우리 언니 정말 키우는 것도 잘 키우네. 여기 수연이하고 양진이 같은 애들 햇빛 딱 좋은데 지금 딱 좋은 자리에 다 갖다 놨잖아요. 그리고 추위를 타는 애는 이 복도 쪽에, 복도 쪽에 위치한 줄리아나 이런 에어니엄 속 아이들은 이쪽으로 또 해놓으시고요. 배치를 참 잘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아주 예쁘게 세트 세트 맞춰서 이렇게 잘 해놓으셨네요. 어머 언니 이래야 되는데 나 얼른 갈게, 퇴장할게요. 자, 언니 이렇게 하세요.
괜찮아요.
자, 우리 여기 자, 민키 언니가 민키 갖고 있네요. 어우, 민키 예쁘다. 민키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민키 참 좋아하는데요. 제 민키는 지금 머리 산발하고 지금 튀어나가게 생겼어요. 그래갖고 제 민키도 지금 돌봐줘야 되는데 언니는 민키를 제대로 예쁘게 키워놨네. 어, 민키가 원래 이런 색깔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키 매니아입니다. 우리 민키 언니. 자, 보시면은요, 여기 요것도 본인이 돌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다 놓으셨대요. 너무 이쁘지요? 돌로 만들고 요 밑에 받침은 찰흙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갖고 민키라고 이렇게 써갖고 요렇게 해다 놓으셨습니다. 우리 민키 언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우리 민키 언니, 민키 언니 다육생활 응원합니다.
네, 사랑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